지난 이십구일 일어난 항공 참사로 대규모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온 국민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슬픔에 잠겼습니다. 안타깝고 비통합니다. 이번 사고로 숨진 희생자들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들께도 깊은 위로의 마음을 전합니다. 민주당은 사고 직후 항공참사 대책위원회를 꾸려 최대한 빠른 사고 수습과 유가족 지원 등 후속 조치가 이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부 당국도 참사 원인 규명과 재발 방지 대책 마련, 유가족 지원에 전력을 쏟아주시기를 당부합니다. 정확한 사고 원인은 철저하게 규명해야 되겠지만 이번 사고 여객기가 사십팔 시간 동안 무려 열세 차례나 운행했다는 사실은 매우 충격적입니다. 안전점검과 정비를 제대로 했는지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어제 동일항공 동일 기종이 김포공항을 출발했다 랜딩기어 이상으로 삼십 분 만에 회항하기도 했습니다. 정부가 항공 여객기에 대한 특별 안전점검 조치를 신속하고 철저하게 진행하기를 촉구합니다. 비극적인 국가 재난 앞에 여야가 따로 있을 수 없는 만큼 국민의 힘도 적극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가 비상 상황을 슬기롭게 극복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십이삼 내란 사태로 인한 국민적 불안과 국가적 위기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최상목 부총리께서도 잘 알고 있겠지만 불확실성을 빠르게 없애는 것이 사태 수습에서 가장 중요하고 이를 위해서는 탄핵 심판과 수사가 정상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야 대외 신인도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어제 헌정 회복을 위한 헌법학자 회의는 성명을 통해 대통령 권한 대행은 국회 선출 재판관을 임명해야만 하며 이를 해태하거나 거부하는 것은 위헌이라고 밝혔습니다. 정치학자 오백사십이 명도 어제 시국선언을 내고 신속한 헌법재판관 임명과 내란 특검 즉각 공포를 촉구했습니다. 최상목 부총리는 권한대행으로서 국가 비상상황 해소를 위해 책임있게 행동하길 바랍니다. 국회는 내란 국정조사를 진행합니다. 내란 국조특위는 오늘 본회의에서 여야가 합의한 국정조사 계획서를 채택하는 즉시 활동에 돌입합니다. 민주당은 십이삼 내란 사태의 위헌, 위법성과 국회 침탈 과정, 책임자 발본 색원 등 철저한 진상규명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체포영장까지 발부된 내란 수괴를 감싸지 말고 국가 비상상황 수습에 적극 협조하길 바랍니다.